음, 어, 여러분, 어, 예수님을 여러분들의 일생의 구주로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또 구원자로 영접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를 믿고 난 후에 우리의 삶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인격과 내면에서 과연 어떠한 변화를 일으키던가요? 성경은 믿음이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또 구원으로 인도하는 능력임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신분이 이전에는 죄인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게 되었다 말씀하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또 성경은 믿음이 우리 인격과 또 삶에서도 큰 변화를 가져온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믿기 전날에 나와 믿고 난 후에 내가 전혀 다른 사람인 것과 같습니다. 어떠한 변화가 있는가? 여러분, 나를 의지하고 살던 인생에서 이제는 누구를 의지합니까? 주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내가 주인이어서 내가 왕노릇하던 내 인생이 이제는 누가 나를 인도하십니까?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게 되죠. 그래서요, 예수를 믿고 나면 우리의 삶의 체계가 달라지고 삶의 양식, 문화, 가치관 모든 것이 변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 친구들 많이 사귀어 보셨죠? 친구 없으세요, 여러분? <laughs> 네. 예수 믿기 전에 사귀던 친구들, 예수 믿고 난 후에 만나니까 어떻습니까? 이전에는 참 그 친구 만나면 좋았는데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고 많은 교감들을 했는데 예수 믿고 내 가치관이 달라진 후에 그 친구들 만나면 좀 어떻습니까? 불편함이 있습니다. 저만, <laughs> 저만 그런가요? <laughs> 예. 예전에는 참 그 친구를 제가 좋아했는데 예수 믿고 참 내가 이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다시 만나보면 아무리 세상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어도 별로 재미가 없는 거예요. 관심사가 다르고 여러분, 가치관이 달라졌습니다. 이처럼 믿음은 우리 안에 큰 변화를 가져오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또 이 말씀을 가지고 나누고 싶은 이 믿음으로 인해 변화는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환난 중에 있을 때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있는지를 보면 그것이 딱 내 믿음의 분량이다. 여러분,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예수를 의지하지 않는다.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내가 예수를 의지할 필요는 없다. 여러분, 맞습니까? 아니죠. 고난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우리를 짓눌러 올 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다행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것 말고요. 우리는 과연 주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있는지, 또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지, 정말 고난이 닥쳐왔을 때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오늘 여러분들 말씀을 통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읽을 말씀 시편 오십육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이 시편은 오십육 편의 주제는 의지한다입니다. 왜 그러냐면 다윗은 여기서 무려 여섯 번이나 같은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하죠. 삼 절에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사 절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오지라. 십 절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싸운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성경에서 반복은 그 의미를 강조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 내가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신다. 맞습니다. 그리고 너를 번성케 하기를 원하신다. 여러분, 그런 의미이죠. 그러나 과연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가 이것뿐입니까? 의지한다고 말합니다. 그냥 의지하는 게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그것으로 끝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려울 때 가장 누구를 먼저 찾습니까? 우리 하나님 찾지 않습니까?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윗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은 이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오늘 말씀에 고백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야. 여러분, 다윗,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긴 다윗의 내면, 내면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오늘 말씀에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자신을 위협하던 적들이 더 이상 무섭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 상황이 변한 게 아닙니다. 그가 그 위기를 벗어난 게 아니에요. 여전히 적들은 다윗을 치려고 하고 있고요. 언제라도 목이 달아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평안해졌습니다. 다윗은 고요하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이 여러분, 다윗의 내면에 어떠한 변화를 가지고 왔습니까? 그의 안에서 평강으로 작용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이 놀라운 이유입니다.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고난이 닥칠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런 상황에서 정말로 다윗처럼 평강을 누리셨습니까? 내 삶이 잘 풀려서 평안할 때 말고 닥쳐온 환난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숨조차 쉬기 어려운 그 순간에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던가요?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내 구원자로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이 여러분 과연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만족과 평강을 혹은 반쪽만 누리고 있는 것 아닙니까? 아니, 어쩌면 한 번도 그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만족을 느껴보지 못한 것 아닙니까? 성도 여러분, 다윗의 고백은 그냥 나온 고백이 아닙니다. 믿음이 만들어낸 위대한 고백입니다. 믿음이 우리 안에 만들어내는 놀라운 변화를 주목해 보십시오. 믿음이 우리 삶에 가져오는 엄청난 변화를 여러분들 경험해 보십시오. 내 삶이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 고백하는 이의 믿음의 행보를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평강으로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지난날 얼마나 많은 설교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라는 이야기를 들어왔습니까? 저도 몇 번 그렇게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렇게 설교를 듣고 나면 하나님이 의지가 되시던가요? 정말 여러분들이 그렇게 의지가 되던가요? 오늘 우리에게 간절히 필요한 것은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간구해야 할 것이 이것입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어떤 풍파가 몰아쳐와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길 원합니다. 우리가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 너무나 다행인 것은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의지할 만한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에 우리가 의지할 만한 것이 과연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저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여러분 일장 춘몽에 지나지 않습니다. 요즘 사회가 미투 운동으로 시끄럽지 않습니까? 지난 대선에 두각을 드러냈던 이 대선 주자가 이 불명예스러운 운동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가 의지했던 권력, 그가 주물렀던 권력, 하루아침에 어떻게 됐습니까? 물거품이 되어 사라졌습니다. 아마도 이 사람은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과, 저 여자가 과연 말할 수 있을까?
아마 그렇게 해도, 그렇게 살아도 그 권력이 자신을 지켜줄 거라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그 어떤 권력도 재물도 그 무엇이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이 시간 의지하기를 원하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신명기 칠 장 구 절 말씀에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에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하나님, 실수가 없으시고 사라지지도 않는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의 유일한 진리이시며 이 세상에 가장 능력 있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아바 아버지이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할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 안에 일어나는 변화는 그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가 전혀 다릅니다. 우리의 삶은 그대로 폭풍 가운데 있지만 우리의 내면은 고요하기만 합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나를 어찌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 안에 있을 때, 주님을 의지할 때 내 영혼은 완전히 안전합니다. 이것이 성도가 이 세상에서 누리는 천국이고 복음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것을 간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시편 십팔 편 이 절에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이것은 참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안에 상황을 뛰어넘는 평강을 누리는 자만이 고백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